헐. 미안해. 줄 수가 없어. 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조금 차려입었죠? 평소보다? <laughs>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일일 투어, 몬잼 일일 투어를 가기로 한 날인데요. 하필 또 오늘 때마침 비가 오네요. 젠장. 근데 오후에는 안 온다고 되어 있긴 하는데 과연 이게 멎을까? 모르겠네요. 일단 픽업 차량이 오고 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슬슬 내려가서 준비를 할 거고요. 이거 가시는 분들은 다 이름 보니까 한국 이름이기는 해요. 그냥 조금 부끄러운 촬영이 될 것 같긴 합니다. 어찌저찌 잘 해볼게요. 아, 심란하다 심란해. 비가 너무 많이 와. 비가 엄청 오네. 생각보다 엄청 엄청 높이까지 올라가요. 차 타고 한참 올랐거든요? 내려서도 한참 가네. 아, 샤갈. 안개가 점점 짙어지고 있어. <laughs> 아, 올해 여행들은 왜 산만 타면 전 다 이렇게 비가 오고 안개가 끼고 할까요? 산이랑 뭐가 안 맞나 봐. 아니 이게 말이야 방구야. 원래 여기서 한 시간 동안 사진 찍고 해야 되는데 비가 와가지고 포토스팟엔 못 들어가고 그냥 이 카페에 한 시간 동안 있기로 했어요. 원래는 여기가 이렇게 보이나 봐요. 입장료 내고 들어가는 데인데 아쉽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는 그 돈으로 커피나 마실랍니다. <laughs> 커피도 더럽게 비싸네. 한 잔에 한 팔십 바트? 여기 디저트 종류도 있고요. 식사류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여기 같이 다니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 저 알아봤어요. 완전 작디 작은 개 소형 유튜버인데 어떻게 알아보셨지? <laughs> 저 진짜 이런 적 처음이에요. 어머나. 저 완전 소형이어서 <laughs> 어, 영광이에요. <laughs> 유튜브 찍으시는 거예요? 카메라 있으시던데.
네.
몬잼 얼마나 계세요, 치앙마이?
저도 한 달 살기 하는데 이제 일주일 좀 넘었어요.
오. 아, 이제 오셨구나.
그래서 치앙마이 한달살기 영상 찾아보다가 봤어요.
아, 제가 좀 열심히 올리고 있어가지고. <laughs> 와우, 라떼 아트 좋은데? 아니, 십일월에 비 많이 안 온다고 그랬는데 <laughs> 계속 오더라고요. 비 올 때 최악의 관광지 일 순위다 여기. <laughs> 이제는 Elephant Sanctuary로 간다고 하네요. 근데 거기도 막 코끼리한테 진흙 잔뜩 묻어있을 것 같은데. 큰일 났네.
그래도 아까보단 조금 시야가 트였어요. 여기서 먹이 사고 하는 건가 보다. 여기 조그만 상점도 있고 밥도 먹을 수 있고요. 여기 백 바트는 여기다 이렇게 내고 하면 되나 봐요. 은근 많네. 밥 메뉴도 있긴 있는데 좀 많이 비싼 편이에요. 어쩔 수 없죠 뭐. 저는 이거 시켰어요. 슈림프 라이스가 백이십구나 해요. 역시 산간지방은 해산물이 비싸. 자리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어요. 진짜 딱 이 정도만 됐어도 아까 좋았을 텐데. 아까 너무 비가 많이 왔어요. 그쵸? 화장실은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근데 여기 부지가 다 예쁘네요. 화장실은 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 한 시간 정도 더 걸린다 그래서 저는 아까 또 들르긴 한 거였는데 참으실 수 있으면 여기에서 쓰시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귀여워. 안녕. 아, 예뻐. 바나나를 같이 살래요?
어, 좋아요.
저거 하나 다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 귀엽다.
그 디티바인드 아세요?
네.
거기에서 파는 스티커 그냥 붙이고 있어요.
헐, 너무 귀엽잖아. 한번 봐도 돼요?
네.
헐, 너무 귀엽다. 아, 이것도 너무 귀엽다. 헐, 대박. 저는 밥이 나왔는데요. 옆에 손님이 <laughs> 기다리고 계세요. 미안해. 줄 수가 없어. 근데 도대체 minced pork는 어디 들어있는 거지? 그냥 계란인 것 같은데. 퀄리티를 기대하면 안 되겠군. 가격에 비해 퀄리티가 매우 현저히 떨어진다. 그냥 고소한 계란 맛. 진짜 그냥 계란 부침개의 맛이에요. 그런 눈빛 보내지 말아줘. 불상 전략 진짜 장난 아니다, 너. 하면 줄 수 없다구. 와, 아, 나 코끼리 밥 처음 줘보는데?
그냥 더, 던.
귀여워.
아, 쇼츠. 제가 한쪽에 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애기?
아, 이건 아니야. <laughs>
너 줄까? 손 씻히는 데가 있어요. 아주 마음에 드는군요. <laughs> 알아서 문 열어놓으면 들어가면 돼요. <laughs> 대충 시간 얼추 됐다 싶으면 가는 중. 이거 찍는데 오십 바트를 내고 들어간다고? 이거 하나에? 좀 그렇다. 오십 바트나 내야 된다니. 왓프라싱이랑 가격이 똑같잖아. <laughs> 아, discount.
그러네요.
좋은데? 뭐 마셔야겠다. 아, 이거 빌려주는 건가?
Very good. Oh, I like that.
<laughs> 어, 민망하다. 여기 커피숍도 있대요. 여기까지만 가면 이제 투어 끝. <laughs> 굉장히 단촐하네. 아, 그 몬젠 그걸 안 하니까 참 거시기 하네. 레이첼. 하지만 십 분만 준다 했으니까 이 분 삼십 초 뒤에 나옵니다. <laughs> 예, 여러분 집으로 돌아왔고요. 오늘 다녀온 몬젠 투어에 대한 후기를 짧게나마 남겨보자면 완전 철저히 사진을 위한 투어였다. 일단 가는 데는 한 1시간 정도 걸리기는 하는데 가서 제가 못 봤던 그 첫 번째 몬잼하면 낭떠러지 그 절벽에서 바라보는 그 꽃과 산 풍경들? 이제 그런 거를 사실 못 봐서 제가 그렇게 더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장소 하나하나마다 머무는 시간이 굉장히 짧고요. 한 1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이렇게만 진행이 되고 어, 가가지고 디에스엘알을 일단 들고 다니시거든요. 가이드분들이. 그런 식으로 조금 사진을 남기기 위한 투어라는 거에 목적을 철저하게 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사실 사진 잘 안 찍고 별로 이런 거 남기는 거 싫어하는데 나는 조금 정적인 것보다는 액티비티 위주의 투어를 원한다 하시면 좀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멋진 경관을 바탕으로 내 모습을 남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충분히 만족할 만한 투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도 날씨를 사실 보고 간 거였는데도 갑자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조금 아쉽게 됐어요. 그래서 비가 오면은 사실 이 투어는 아무것도 의미가 없기는 한 것 같거든요. 일단 산 위로 올라가서 밑을 내려다보는 거기 때문에 저처럼 완전 파워 안개가 껴가지고 못 보는 상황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클룩이나 마이리얼 트립에서 되게 많거든요, 투어사가. 그래서 좀 미리미리 하는 것보다는 일기예보 보면서 이틀 삼 일 정도 전에 예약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사진들은 다 너무 열심히 찍어주시고 되게 괜찮았어요. 입장료랑 밥 같은 것도 다 불포함이거든요. 그래서 밥은 사실 그 엘리핀 팜에서 먹고 싶으면 먹고 안 먹고 싶으면 안 먹고 약간 이런 거여서 어떻게 보면 장점이긴 한데 투어 가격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 근데 일찍 끝나니까 좋긴 하네요. 집에 도착하니까 딱 네 시예요. 그래서 오후 일정도 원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네요. 저는 오늘은 아까 만났던 우리 구독자 맹은 씨한테 그 제가 가지고 있는 한식을 조금 나눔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식 나눔하면서 갈 생각입니다. 우리 명은 씨를 만나기 전에 요 엽서에다가 짧게나마 편지를 조금 쓰려고 합니다. <laughs> 귀엽죠? 완전 저 같지 않아요? 행복한 한 달 살기를 기원하는 짧은 글을 조금 쓰려고 합니다.
삼십 바트라고 적혀있는 게 좀 민망하긴 하지만 젖을 수도 있으니까 비닐에다가 다시 넣을게요. 아, 근데 뭔가 넉넉하게 주고 싶은데 너무 넉넉하게 주면 남을까봐. 이게 라면이 또 은근 비싸가지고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거랑 요 김치들도 좀 남아가지고 이거 다 집에 제가 가져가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맛있게 먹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좋잖아요? 저보다 더 만족도가 높을 거예요. 여기에다 담아서 야무지게 잘 챙겨가겠습니다.
Sometimes you alone, you can sit here, no problem.
아, really? 여러분 저 술집 왔거든요? 칵테일을 시켰는데 사장님이 만드는 거 갑자기 알려주겠다고 바로 오래요. <laughs> 와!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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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우와!
You make, you make.
우와! <laughs> How much?
You want strong or no?
Um, little bit strong.
Okay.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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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More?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
Orange juice, orange juice about this now. Okay.
Yes.
Yeah, yeah. Up and down. Ah, good. Do it.
오. 와. 오. Thank you. Thank you.
Enjoy, lady.
그래도 잔잔하게 조용하니 좋습니다. 와!
For the review the bar.
와!
Like to find myself in the pieces. Time, time help me see.
나 꽁술 또 얻었다.
Got a rockstar. Days are over. Days are over now.
귀여워. 아, 왜 저래?